안녕하세요, 폴폴입니다. 드디어 혜자 패키지가 나왔네요. 해피 밸런타인 소환 패키지가 나왔습니다. 설 당일에 이 혜자 패키지가 나올 거라 예상을 했는데 어, 그때는 안 나오고 이 밸런타인데이 소환 패키지로 혜자 패키지가 나왔습니다. 어, 근데 구성품을 보니까 어, 뽑기권이 많이 주기는 한데 거의 절반 이상이 이 마스터 지폰석 그리고 최상급 지폰석, 어, 이번에 지폰석 부분이 조금 리뉴얼 되면서 그 부분을 노리고 나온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전에 이 흑호랑 겨울 할아버지 패키지 냈던 거에서는 그 혜자 패키지에서 굉장히 약을 많이 쳐서 안 나왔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. 그래서 이번에 다섯 개씩 넣어가지고 조금 많이 뿌리는 거 보니까 이번 기회에 겨울 할아버지랑 흑호 못 뽑으신 분들은 요거 이번 기회에 뽑을 수 있는 패키지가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무소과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브렘논 키퍼, 그 다음에 흑호 겨울 할아버지가 있으신 분들은 뭐 굳이 안 사셔도 될 것 같고요. 사실 예, 이 부분들이 없는 분들은 한 방에 다 사서 까시는 것보다는 뭐 한 두 개, 세 개 요렇게 사서 뭐 빵꾸 메꿔지면은 그냥 추가로 더 안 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뭐 딱히 메리트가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. 어, 핵과금러 분들은 이 지폰석으로 포인트를 올려가지고 지폰석 현재보다 한 단계씩 올리는 게 스펙업이 확실히 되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거 풀 패키지 사겠지만 저희 같은 무소과금 분들은 안 사셔도 될 것 같아요. 어, 그래가지고 제가 이게 예전에 거랑 한번 비교를 해보니까 어, 지금께 패키지 이제 뽑기권 일단 지급 수량으로만 봤을 때는 이게 가장 많기는 많더라고요. 어, 지금 거랑 가장 비교가 되는 게, 어, 이 십이월 이십오일 날 크리스마스 패키지, 작년 십이월 이십오일 날 줬던, 어, 크리스마스 소환 패키지가 이 뽑기권이 굉장히 많습니다. 어, 이렇게 많았는데 보시면은 이제 아무래도 차이는 이때는 마스터가 십일 회씩 들어있었고 지금은 육 회짜리죠. 그 다음에 이 확실히 지폰석 같은 경우에는 훨씬 많습니다. 지폰석 같은 경우에는 이때는 지폰석이 이제 하나씩 줬었고 그 다음에 세 개씩 줬었는데 지금은 다섯 개씩 세 개씩 양이 확실히 차이는 납니다. 어, 하지만 이 마스터 클래스 아가시온 획득권이 이제 육 회랑 십일 회랑 이렇게 차이가 있기 때문에, 어, 장판 까시거나 신화도전 하실 분들은 그 전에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어, 일단 결론을 내자면은 무소과금 분들은 네, 딱히 여기에 목숨 걸지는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런 패키지를 사셔가지고 어, 스펙업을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다이아를 아끼셔서 예, 이렇게 전설 장비를 풀셋으로 맞춘 다음에 음, 기회가 된다면은 괜찮은 저런 장판을 미리 다 깔아놓은 캐릭을 사서 어, 요런 전설 장비들을 옮기신 다음에 어, 차라리 그렇게 키우시는 게 어떻게 보면 더 현명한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이 패키지 무소과금 분들은 유혹 잘 이겨내시고 아마 또 화이트데이 되면은 또 팔겠죠. 화이트데이 패키지 한 달 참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 브렘논 키퍼, 흑호, 겨울 할아버지 못 뽑으신 분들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싹 다 사서 까시지 마시고 어, 한 두 개씩 정도 사서 까다 보면은 중간에 분명히 나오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. 그러면 다이아는 아껴뒀다가 어, 장비 사시는데 쓰기를 바랍니다. 자, 이번 패키지 까시는 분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